네, 반갑습니다. 올로르입니다. 이번 시간은 글쎄요, 최근에 저희 이제 유튜브 카페나 블로그에 많은 분들이 이제 가입해 주셔가지고 그 신규분들 있죠? 예, 그분들을 위해서 제 채널하고 이제 블로그, 카페를 어떻게 운영하면 좋은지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1번, 자, 올로르TV 유튜브, 블로그, 카페 개설한 취지는 제가 2019년부터 이제 단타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때 혼자 독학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나중에 이제 내가 잘하면 이렇게 뭐죠? 제가 아는 지식을 이렇게 나눠줌으로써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게 하자. 예? 그렇죠? 먼 길 돌지 말고 지름길로 바로 갈 수 있게. 예. 그리고 이제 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고, 자, 우리가 여러분들이 직접 고기를 잡아야죠. 맞죠? 자, 이렇게 하려고, 예, 위에 세 개를 만든 거예요. 제가 이제 주식 매매를 이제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때 핵심 키워드가 있어요. 자, 올롤링. 이게 이제 비중 관리하는 방법이에요. 그 22평선의 기울기, 추세. 자, 그리고 신법 강화, 자, 분할 매매, 거래량. 그리고 또 중요한 매수 신호 있죠. 그리고 이제 제 기법 중에서 기준봉 매매 기법. 그리고 제가 이제 라방 때 이제 올롤링 시뮬레이션을 하잖아요. 예, 이런 것도 라방 때도 하지만 제가 일반적으로 따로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또 이제 공개도 해요. 일반인 분들한테도. 요거 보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저는 뭐 장투는 크게 선호하지 않아요. 저는 단타, 단기 스윙, 중기 스윙 정도. 그리고 이평선은 자, 5이평, 22평 위주로 이제 단타하고, 예, 스윙 매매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보조지표를 거의 사용 안 하거든요. 혹시나 아, 저는 보조지표를 공부하고 싶은데 이러신 분들은 굳이 제 채널을, 예, 보실 필요는 없어요. 왜? 저는 이제 그쪽으로는 크게 이제 옛날 다 써봤는데 저한테는 크게 도움이 안 됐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이때까지 매매를 하면서 실제 이제 실전에서 수익이 나고 있는 이제 기법이나 이론 등을 이제 알려드린 거기 때문에 혹시 이제 이런 분들, 보조지표를 공부하고 싶다는 분들은 뭐 다른 유튜버들 많아요. 그분들 거 아마 찾아가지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저는 위에 <clears throat> 말씀드린 이제 올롤링이나 뭐 기울기, 뭐 이거죠? 매수 신호하고, 예, 이런 거를 이미 다 풀었어요. 무료로 다 풀었어요. 풀고 난 뒤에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씩 이해할 수 있게 계속 반복하면서 이제 세뇌시키는 작업이에요. 여러분 스스로 체화할 수 있게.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반복하고 있고, 하지만 이제 주식이라는 게 생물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바뀐단 말이에요. 거기에 맞게 계속 이제 반복 교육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유튜브 채널 운영은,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전체 회원 공개 된 거는 기본적 영상은 다 이제 회원 공개예요. 자, 신법, 관심 종목, 그 외에 이제 일반 영상은 다 이제 모든 분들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멤버십 분들한테는, 자, 실시간 라이브 방송, 그리고 다시 보기, 그리고 이제 검색식 신호수식 있죠. 자, 이거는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일반 이제 회원 공개 다 했어요. 하지만 어제 이제 최근에 이제 봤어요. 인터넷에 이제 제 검색식하고 이게 돌아다니는 거를 제가 봤단 말이에요. 유포된 거를. 제가 그때 분명히 말씀드렸어. 자, 이거 분명히 중요한 검색식이다. 중요한 수식이다. 우리의 그 지적 재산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직접 공부하시고 그러면 괜찮다. 하지만 절대 외부로 오픈하지 마라 했는데, 자, 오픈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부터는 앞으로는 이제 검색식 신호 수식은 일반 분들한테 이제 공개 안 해요. 자, 그리고 자, 저의 이제 뭐죠? 올로르TV 가장 핵심은 라이브 방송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실시간 라이브를 하다 보면 뭐 시나리오인 게 없잖아요. 대본이 없단 말이에요. 이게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나도 모르게 꿀팁이 막 나와. 아마 이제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기서 아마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자, 멤버십은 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밤 10시부터 12시까지. 자, 물론 못할 때도 있어요. 휴방할 때는 제가 따로 공지를 하는 거고, 정말 특별한 일이 없으면 그냥 매일 한다. 주말은 안 하고. 자, 그리고 주 1회는 자, 전체 공개, 전체 공개. 멤버십뿐 아니라도 전체로 라이브 방송 한번 한다. 그러니까 유튜브 이제 전체 알람을 꼭 설정해 놓으세요. 자, 그리고 멤버십 구독은 여러분들 이거 뭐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아니고요. 자발적으로 가입하시는 거예요. 맨 처음에 저한테 이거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도 제가 이제 교육해드리고 있는 게 고마우니까 이제 커피 한 잔 드시라고 저한테 이제 멤버십 구독해주고, 이런 분들이 한 분, 두 분, 이제 100분, 200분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저도 이제 계속 이제 받는 게 미안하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을 이제 해드리고, 원래는 라이브 방송도 안 했어요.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제가 이제 어쨌든 좀 더 시간 더 투자해서 하는 거지, 뭐 일반인 분들을 뭐 원래 해주는 걸 안 해주고 그건 아니에요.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기본적인 일반인 분들은 먼저 뭐죠? 블로그 있죠, 블로그. 블로그 가셔가지고 주식 매매 팁이 있어요. 게시판. 그게 1편부터 쭉 있거든요. 그 글을 한번 정독해 보세요. 해가지고 먼저 예습하시고, 유튜브에도 일반 영상 많아요. 많아요. 보실 수 있는 게. 그것만 보셔도 충분히 주식 공부는 충분하니까, 그러니까 같이 한번 공부를, 기본적인 공부를 하시고, 자, 그래도 좀 더 이제 좀 심화된 공부를 하고 싶다. 여러분 이제 그때 이제 멤버십 구독하시든지, 그거는 여러분 알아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뭐 강제성 있는 게 아니니까. 5분 적었죠? 저희 시스템이, 자, 블로그에서 예습하시고요. 유튜브에서 복습하시고, 우리 카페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작성했는 거 매매일지를 이제 올려주시면 제가 랜덤으로 뭐 그분들 거 보고 뭐 잘못된 거 있으면 코칭 해드리고 하니까, 예, 매매일지는 정말 중요한, 예, 주식 실력을 키우는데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걸 이제 매매일지 적으면서 복귀를 하고 나의 실수를 이제 내가 뭘 매일 실수하는지, 뭐를 실수를 반복적으로 하는지 이런 거를 확인해 가지고 고치는 과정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블로그. 자, 블로그도 자, 익명의 모든 분들한테 공개한 게 아니고요. 서로 이웃 신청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하더라도 상관없어요. 일단 서로 이웃을 신청해주면 제가 무조건, 예, 그냥 승인해요. 따로 뭐 확인 안 하고. 이건 이제 제가 승인하면 이제 글이 다 보이니까, 예, 그냥 신청하세요. 쉽죠? 요 순서대로 쭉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공부를 하시면 아마 한 3개월 정도, 6개월 정도 이렇게 꾸준히 잘 따라오시면 충분히 실력이 는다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미 많은 분들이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손실 나다가 수익을 전환하신 분도 많고요. 이미 이제 검증이 되었기 때문에 진짜 제가 하는 대로만 잘 따라 하시면 아마 그거는 충분히, 예, 수익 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예, 유료 강의 절대 안 해요. 자, 멤버십은 얘기가 달라요. 그건 제가 하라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자발적으로 이제 구독해 주시는 거예요. 이거 외에는 제가 뭐 어떤 검색식을 얼마 받고 뭐 팔거나 뭐 제 강의를 뭐 얼마 받고 이렇게 해드린다거나 절대 그런 거 없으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그 이제 이게 제가 이제 구독자가 이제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모든 분들의 의견을 다 제가 수용할 수는 없어요. 아시죠? 그럴 때마다 이제 가급적 저는 이제 다수의 원칙에 따라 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원하는 쪽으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자, 물론 그게 불만이신 분도 있겠죠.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가 이제 그런 분들까지 일일이 다 챙길 수는 없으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칠게요.